<gasps> 빛깔 봐. 무슨 일이야. 대박이다. 뭐 하는 거 같아, 아빠가? 여기 왜 왔어? 우! 둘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.
유한아.
와, 천백아. 빛깔 너무 좋지. 옳지. 입에서 살살 녹지? 어? <laughs> 벌써 사라졌어? 에? 유한이 먹고 싶어요? 주세요. 주세요. 아, 너무 맛있어. 등심. 역시 아직 옳지. 어, 응애도 줘. 알았어, 응애도. 아, 맛있똥. 요거도 한 입만. 아, 맛있똥. 어우, 잘 참네. 기다려. 옳지. <laughs> 옳지. 어, 응애도 응애, 응애, 응애. 아, 더 줘, 여기. 거기 더 넣어줘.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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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 맛있어. 선배가 이건 차돌박이라는 거야? 차돌박이. 아시지? 이것도 엄청 부드럽지? 이야! <laughs> 천백이 주는 거야? <laughs> 아싸, 천백이. 아싸. <laughs> 유한이 너 계속 천백이 줘. 천백이도 배부르겠다. 그치?